자, 한번 더 하겠습니다. 치다가 올라가 버리네. 씨. 아이씨. 음, 매수됐어요. 자, 한번 사서 팔고, 어, 오늘 팔월 일일 이렇게 손실 나는 거 수익 난다 말씀드렸고, 오른다 했죠. 일부 차익하고 일부 보유, 그죠? 했고요. 어, 녹화는 안 했는데 벌써 이제 라이브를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사서 팔았습니다. 팔아서 여러분들에게 작게는 뭐 조금 소량으로 영 점 삼 개 정도로 매수를 해서 영, 어, 바로 오 분 십 분 만에 그냥 뭐 사오십만 원이라도 수익을 안겨드렸고요. 선물을 제가 드렸습니다. 선물. 그리고 지금 또 매수했죠. 또 매수해서 영 점 삼 개, 어, 십오만 원 라이브로 실제로 또 한 삼십만 원 <clears throat> 정도 선물 또 드릴게요. 그래서 오늘 한 백만 원만 선물 드리겠습니다. 선물 받아가세요. 저처럼 해선으로 이런 식으로 지금 또 여러분들의 선물 드렸죠. 보시는 분들에게 선물 드리겠다. 영 점 삼 개 사서 또 오십만 원 바로 라이브로 매수해서 수익 나는 거 보여드렸고요. 선물 받아가시고 이백 단기 조금 차익하겠습니다. 어, 차익. 자, 두 번에 걸쳐서 또 올라가네. 일단 보유하고는 있습니다만 저는 단타로 두 번에 걸쳐서 우리 시청자분들 또한 우리 저의 구독자님들께 용돈 드리겠다 말씀드려서 두 번 차익했습니다. 또 빠집니다. 또 빠지면 또 들어가겠습니다. 또 내려옵니다. 내려오면은 그때 또 들어가면 되고요. 어우, 차익하니까 쭉 빠지네. 어, <laughs> 차익하니까 쭉 빠져. 미국의 어떤 대단하신 유명한 여자분이 있는데 이름은 기억이 안 납니다. 내가 제가 피피티를 한번 써가지고 어, 요 그림들 영상에서 어, 우리 본부장님이 그분이 누군지 영상에 찾아서 올려주시면 더 좋고 편집해 주셔서. 어우, 기억이 안 나죠? 어. 사만 주인가 샀대요. 엔비디아를 사만 주. 마이크로소프트 다음에 엔비디아 요번에.
야, 사만 주 샀는데 난 겨우 천 주 샀으니 쪽팔려 죽겠다. 사만 주쯤 사야 되는데. 사만 주는 아니더라도 제가 그래도 오천 주 사는 건 보여드렸어요. 지난번에. 이번에 엔비디아 어, 급락에 오백 주, 오백 주, 오백 주 하면서 천오백 주 사는 거 보여드렸습니다. 자, 그래서 엔비디아 실적을 보면은 결국은 이제 투자해야 되는 기업들, 인공지능에 투자해야 되는 기업들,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라든지 예를 들어서 반도체 기업들, 특히 엔비디아의 젠슨 황 자체도 그 얘기를 해요. 엔비디아의 인공지능, 아, 빠지네요. 다시 매수를 한번 해볼까? 어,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. 이야, 또 살까? 아, 여기 사면 수익인데, 아, 여기서 사면 또 사야 되는데, 그죠? 이거 빠지면 사세요. 그래서 사, 또 올라가면 또 수익 나. 좀 무리 안 하겠습니다. 매수 급소네요. 매수 급소. 한 번 더 사야겠다. Buy. <clears throat> 자, 또 선물 드리겠습니다. 사자마자 또 <laughs> 백 달러. 세 번 선물 드렸는데 세 번 선물을 세 번 다 못 받았다면은 사람이 아니문이다. 선물 드렸어요. 영 점 삼 개. 어, 또 삼백 달러. 아, 바쁘다. 일단 또 한 번 더 차이. 어, 어. 말하느냐 매매하느냐. <laughs> 정신이 없네요. 세 번, 오늘 장시작 세 번 삼백 달러씩 세 번 수익 드렸어요. <laughs> 삼백 달러씩. 삼백 달러씩 세 번 수익 드렸으니까 얼마야? 천 달러 <laughs> 버셨을 텐데 그 세 번 다 못 받았다. 속쓰립니다, 제가. 받으세요, 제발. 어, 여러분들. 저는 행복해요. 예. 자, 빠지죠, 다시? <laughs> 행복합니다. 음. 세 번만 딱 했습니다. 세 번만. 그리고 나머지는 오늘 천 달러 정도 챙겼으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어, 명승부사 카페, 네이버 카페에서 명승부사 검색하시고 명승부사 소통방 가기 문의 더보기 참조와 함께 좋아요, 구독하기 명승부사입니다.